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1월 20 월요일입니다. 일일 띠별 운세 벌써 엊그제 1월 1일이었던 것 같은데 예, 마지막을 또 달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또 구정이 빨라서 다들 또 신경 쓰실 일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네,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이번 주도 편안하시길 바라고요. 먼저 행운의 컬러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1월 20, 시간이 정말 빨리 가죠. 예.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오늘 행운의 컬러는 보라입니다. 예, 남색이나 보라 컬러를 나의 행운의 컬러로 또 잘 응용하시고요. 행운의 메시지는 귀인운이 들어왔습니다. 올해 들어서는 굉장히 귀인운 카드와 또 문서, 어떤 좋은 소식, 그리고 운이 들어왔다는 이제 타로에서는 희망이라고 하는데요. 이 카드가 올 한 해 이제 지금 뭐 여러 가지 사회는 어지럽긴 하지만 개인적인 어떤 흐름으로 보면 올해 들어서는 굉장히 카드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습니다. 예, 좋은 흐름으로 가니까요. 또 귀인운 카드가 들어온 거는 그동안 영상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그래도 나름대로 주위 사람들에게 많이 베풀고, 예, 그래도 많이 이렇게 나눠주고 그러한 또 좋은 마음으로 정작 나는 많이 속상했을 겁니다. 예, 사람들이 내 마음을 몰라주고 나는 베풀기만 하고 받는 사람 받기만 하고 어떤 그게 마음이든 물질이든 그래서 속상했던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런데 그 이후에 또 이제 그게 귀인운으로 돌아옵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그런 상황들이 이제 서로 주고받고 또 서운했던 사람들도 나에게 잘하게 되고요. 그리고 내가 미워했던 나를 또 싫어했던 사람들 어떤 관계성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은 관계 흐름으로 굉장히 호의적으로 예, 사람들이 이제 되니까 이 귀인운의 의미가 카드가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많은데 어쨌든 귀인운 우리가 말만 들어도 좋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도 귀인운의 좋은 흐름들, 이때는 내가 또 마음을 좀 넓게 포용력 있게 배려하는 마음으로 가진다면 주위에 가까운 사람들 중에 내가 힘든 상황이 있다면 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주위에 많고요. 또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귀인운의 흐름을 또 잘 내 걸로 예, 받아들여서 내가 또 넓은 포용력 배려로 하시면 또 더욱더 예, 좋은 하루가 될 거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감정의 절제가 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제까지도 이게 아마 오늘뿐이 아니에요. 어제 저번 주도 감정의 기복, 감정이 이랬대 저랬다. 예, 이거 내가 그러고 싶어 그런 게 아니죠. 그 흐름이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내 감정 절제를 보통 잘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또 어제는 예, 감정이 절제가 안 되죠. 화가 나죠. 짜증이 나죠.
그래서 오늘도 이러한 흐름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예, 그걸 참고해서 아, 오늘 내가 감정 컨트롤을 잘하자. 이걸 또 좀 조언의 메시지로 예, 참고하시면 되고요. 굉장히 냉정했던 분들도 감정의 흐름이 절제가 안 되는 그런 흐름에 내가 딱 부닥치게 되면 우욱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많이 올 수 있다라는 거니까 많이 이제 그게 좀 지나가는 또 시점이니까요. 아, 괜찮고요. 그럼 오늘 용띠님부터 예, 뱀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예, 뱀띠님까지입니다. 예, 오늘 용띠님들 메시지 고이여사제 카드인데요. 예, 이 카드는 제가 개인적으로 항상 제 메인 카드로 예, 썼던 카드입니다. 카드가 굉장히 밝아요. 우리가 머리가 일단은 좀 이렇게 맑아져 있어야 어떤 생각에 있어, 판단에 있어 내가 해놓고 지치지 않은 상황이 되죠. 그런데 머리가 굉장히 혼란스럽고 무언가 정신이 없을 때는 매사가 엉킵니다. 그런데 오늘 용띠님들께서는 굉장히 머리가 지금 맑아져 있어요. 그래서 무언가 선택하고 결정하고 판단할 거 있다면은 오늘은 내 생각대로 느낌대로 예, 결정하신다면 거의 99.9% 후회하지 않는 판단을 하죠. 그래서 이때는 다른 사람 어떤 주위에 예, 누군가 나에게 얘기하는 거 그렇게 별로 크게 도움이 안 되죠. 예, 내 느낌을 믿고 내 촉을 믿고 내 생각을 믿고 예, 오늘 진행하신다면 용띠님들께서는 굉장히 만족할 수 있는 하루 보낼 수 있죠. 예, 토끼띠님들 데빌카드 악마 카드입니다. 예, 내 안에서 선과 악이 있습니다. 예, 한쪽에서 선, 한쪽에서는 악, 부정적인 생각, 자꾸 무언가 안 되면 어떡하지, 일이 잘 될까? 그리고 어떤 대인관계에 있어, 일에 있어 부정적인 생각은 우리한테 좋은 거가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일단 불안하게 하고 모든 게 또 엉키죠. 오늘 토끼띠님들 예, 마음에서 이제 다 똑같은 건 아니지만 혹시라도 자꾸 부정적인 생각, 불안한 생각이 드신다면 바로 예, 긍정의 생각으로 바꿔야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 마음에서 싹둑 잘라버리십시오. 네, 부정적인 생각이 내가 내 안에서 끌려다니는 거거든요. 내가 그 생각을 자를 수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걸 즐길 수도 있어요. 아, 안 되죠. 예, 부정적인 생각 마음에서 과감하게 예, 딱 차단할 수 있는 네, 그런 하루 되시고요.
범띠님들 폭풍 속이라고 합니다. 지금 마음이. 예, 그런데 저는 이제 카드가 우리가 과거가 있고 현재가 진행형이 있고 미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현재 어떤 일이 나에게 갑작스럽게 힘든 일이 닥칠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과거에 힘들었던 짧게는 4, 5년, 길게는 7, 8년, 9년까지 이렇게 이어져 오신 분들 계십니다. 범띠님들. 네, 그 힘든 일이 잔여물이 아직 남아서 어떠한 일이 해결이 결말이 안 돼서 예, 마음이 불편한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거 이제 없습니다. 신경 쓰면 계속 스트레스만 받으니까요. 이제 그 아직 해결 안 된 거, 잔여물들, 정리가 안 되고 결과가 아직 끝맺음이 안 된 것들은 시간이 지나야만 정리가 되죠. 우리가 몇 년 힘들었던 거가 그게 한꺼번에 정리가 확 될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하루 가고 이틀 가고 한 달 가고 몇 개월 또 이렇게 지나야만 그게 완전하게 정리가 되고, 그렇지만 지금 범띠님들 현재 진행형 미래지향적인 거는 잘 되고 있죠. 그래서 과거에 힘든 것들은 너무 연연해서 우리가 마음이 급해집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너무 힘들었던 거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마음이 막 급하고 빨리빨리 정리가 되기를 원해서 내가 내 스스로 내 마음을 힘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 안 된, 마무리 안 된 거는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지나가면 예, 완전하게 정리가 다 될 때가 있으니까 지금은 현재 잘 되고 있는 거, 또 미래적인 거, 예, 마음을 더 예, 집중하시는 거가 좋습니다. 소띠님들, 오늘은 낭만적인 하루 보내고 싶대요. 백마탄 기사. 예, 지금 내 옆에 누군가 이성이 계시다면 부인, 남편, 예, 아주 좋은 내 이상형이 만나서 예, 잘 사는 거죠. 지고지순한 상황, 원리 변하지 않는 사랑. 그리고 싱글인들은 누군가 나와의 맞는 이상형을 만나고 싶은 거죠. 예, 누군가 예, 어딘가 지금 옆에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런 센치한 동심으로 돌아가서 어떻게 보면 참 동화 속 같은 그런 사랑을 하고 싶은, 예, 누군가 이성을 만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예, 드는 하루. 또 반대로 보면 내 마음이 또 오늘은 굉장히 편안하고 낭만적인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쥐띠님들 오늘 금전의 풍요함, 금전 이렇게 밑에 많이 있습니다. 예, 오늘 쥐띠님들께서는 내가 무언가 일을 해서 그 결실을 내가 이렇게 딱 쌓아놓은 결실이 나에게 오는 거죠. 금전의 풍요함, 예, 불필요한 지출만 나가지 않는다면 오늘 쥐띠님들께서는 금전적인 흐름, 예, 편안하게 풍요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돼지띠님들 마음에서 긴장되는 설레는 무언가 기대 심리가 지금 있습니다. 지금 나는 주위에서 누가 얘기하는 거 듣기 싫어요. 예, 귀를 막고 있지 않습니까? 불필요한 얘기죠. 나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얘기들을 주위에서 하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마음속으로 무언가 나에게 지금 좋은 일이 생길 거다라는 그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죠. 추가 메시지로 아마 한두 달 안으로 예, 지금 돼지 띠님들께서 기대하고 있는 거, 무언가 좋은 일이 나한테 생길 거라는 예, 설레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가십시오.
한두 달 안으로 그러한 어떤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예, 생각만 해도 예, 설레지 않습니까? 예, 마음속으로 좋은 긍정의 메시지입니다. 개띠님들, 예, 개띠님들에게 오늘 목돈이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목돈의 의미는 갑작스럽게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누군가 조건 제시를 해서, 그런데 그 목돈이 이제 좋을 수도 있지만 이 카드의 메시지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예, 세속적인 어떤 삶에 누군가 나에게 조건 제시를 해서 그 목돈의 어떤 받았을 때 정당한 대가를 내가 또 지불해야 되죠. 조건이 따르는 그 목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또 잘 하셔야 되고, 그리고 목돈 그냥 막 들어오면 좋지 않습니까? 횡재라고 하죠. 그런데 횡재가 될 수도 있고 그게 나에게 어떤 인간의 어떤 인생의 굴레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돈의 의미가 이제 우리가 마냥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예, 정말 좋고요. 아니면 또 그만한 대가성이 따라야 되는 예, 조건, 예, 세상에 공짜는 없지 않습니까? 어쨌든 간에 예, 개띠님들에게는 또 좋은 목돈이 들어올 수 있는 흐름이 될 수도 있다라는 예, 목돈이 좀 많이 들어와서 개띠님들 행복했으면 하고요. 닭띠님들 <clears throat> 나에게 다가오지 않는 앞으로 일, 예, 사서 고생하는 거죠. 예, 앞으로 내 일이 잘 될까? 안 되면 어떡하지? 전전긍긍 아둥바둥 걱정하지 마세요. 예, 닭띠님들 지금 열심히 달려오셨습니다. 이제 그래도 내가 무언가 어떠한 밑바탕을 좀 예, 깔아놓은 거가 있죠. 예, 이게 지금 정신적인 압박감, 부담감인 거거든요. 내일, 다음 달, 내년, 예, 앞으로 내 일이 잘 될까? 그런 걱정을 막 하는 겁니다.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다가오지 않는 내일 일에 있어서 미리 걱정하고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열심히 해왔던 일에 대한 내 마음의 어떤 편안함, 내 스스로 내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예, 그런 하루 되시래요. 부담감 갖지 마시라고 합니다. 원숭이 띠님들, Nine of Swords, 예, 알 수 없는 불안감, 마음이 불안합니다. 예, 다 똑같은 건 아니지만 혹시 오늘 원숭이 띠님들께서 괜히 마음이 불안하고 불안증, 조바심 나는 거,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기는 거 아닐까? 내 주위에 내 가족에게 이런 어떤 불안감이 막 이렇게 밀려올 때가 있거든요. 흐름이 그런 거죠. 예, 오늘 불안한 흐름이 계시다면 내가 불안해하는 일 어떤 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걱정이 되는 거고 그 불안감이 예, 흐르는 오늘인 거죠. 예, 원숭이 띠님들께서 오늘 괜히 마음이 불안하고 걱정이 많이 되시는 분들, 예, 걱정하지 마시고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내가 불안해하는 일들은 일어나지 않는다. 예, 이렇게 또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굉장히 불안하면 예, 안 되잖아요. 그리고 양띠님들 오늘 운과 희망이 가득한 날입니다. 오늘 좋은 일들이 무언가 좋은 흐름으로 가는 거죠.
올해 정말 이제 올해 좋은 소식들이 많이 이제 전반적으로 전해져 오는 것 같은데 우리 양띠님들께서도 운과 희망이 들었습니다. 이게 뭐 금방은 좋아지지 않더라도 이제 더 이상 힘든 거가 지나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서서히 서서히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기는 건데 오늘 운과 희망이 가득 들어와서 예, 이럴 때에는 뭔가 변화가 좋죠. 변화가 있으면 행동의 생각에 어떤 환경의 변화가 주어진다면 예, 이 운과 희망이 좋은 일들은 나에게 또 빨리빨리 적용이 될 겁니다. 말띠님들 오늘 좀 베푸시라고 합니다. <laughs> 요즘 말띠님들 마음을 다스리고 베풀고 계속 이제 이렇게 지금 나오는데 지금 많이 베풀고 있을 겁니다. 예, 이제 불교적인 용어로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라는 건데 나는 베풀고 싫은 소리 또 듣고 베푼데도 예, 좋은 얘기 못 듣고 하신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끝나고 나면 귀의 눈으로 들어옵니다. 지금 베풀고 있지만 예, 속상할 겁니다. 짜증도 날 수 있고. 그런데 베푸십시오. 그래도 내가 무언가 마음으로 여유가 있고 내가 무언가 나은 게 있기 때문에 베푸는 거니까요. 오늘 말띠님들께서는 그냥 넓은 마음으로 포용력 있는 마음으로 그래 베풀자. 좋은 말 한마디 하는 거고요. 예, 커피라도 그냥 한 잔 사드리고 예, 그러면 그거 다 이후에 나에게 다 또 돌아오는 지금 그런 시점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늘 베푸는 하루, 네, 넓은 마음으로 포용력 있는 하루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뱀띠님들 자발적인 희생카드입니다. 오늘 뱀띠님들 생각 많이 하지 마세요. 머릿속에 이성적인 생각 내려놓고요. 그냥 감정이 시키는 대로 하십시오. 속상하고 짜증도 많이 날 겁니다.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내가 왜 이렇게 희생을 해야 되지? 도저히 생각이 예, 정리가 안 됩니다. 그런데 이것 또한 내가 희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어쩔 수 없이 내 인생에서 내가 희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 그렇지만 이 희생은 예, 가치가 있는 겁니다. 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나는 지금 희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뱀띠님들 짜증 나시더라도 머릿속에 생각 좀 다 내려놓으시고요. 그냥 이렇게 그래 희생하자. 예, 그 희생의 가치는 무언가 이후에 굉장히 크게 아 그때 내가 희생했던 거가 이렇게 좋은 일이 무언가 생기려고 예, 무언가 내 인생에 내가 어떤 또 좋은 또 전환점이 되는 거 배워지는 거가 되게 많습니다. 그 희생 속에서. 그래서 오늘 내가 희생하지만 이후에 그 희생의 가치는 굉장히 크게 의미 부여가 돼서 돌아온다라는 거 인지하시고요. 예, 벌써 또, 예, 이제 1월 구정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모든 분들 편안한 마음으로 예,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아프신 분들은 또 빨리빨리 케어되시고 정신 건강, 예, 올해는 또 예, 이제 육체적인 건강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정신적으로 이 스트레스 받는 건강이 더 또 많이 예, 좌우되니까 항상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예, 낙천적인 생각으로 예, 건강과 편안함을 또 유지할 수 있도록 오늘도 소망하시는 일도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